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5월에 들어서 또 5월의 첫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도 큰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태복음 말씀 이제 또 계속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주독자로 삼아서 기록한 복음이죠. 그래서 구약과의 연관성이 두드러집니다. 그래서 족보로 시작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족보가 나오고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면 이 말씀은 왜 필요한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창세기가 창조의 기사로 시작했던 것처럼 이 마태복음은 족보로 시작하고 있는데 너무나도 귀한 그 하나의 역사성이 다 드러나 있는 하나님의 그 언약이 통째로 들어있는 귀한 이 족보 또 말씀입니다. 우리가 꼭 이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는데 이 족보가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메시아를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이 족보를 얘기하는 것이죠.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렸던 아브라함, 영원한 왕의 계승을 약속받았던 다윗을 먼저 거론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런데 다윗 왕조는 사실 이미 명맥이 끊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왜냐면 이제 포로기에도 잡혀갔고 또 이제 어떤 그 왕권에 있어서 많은 부분이 무너진 부분이 있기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메시아에 관한 약속을 성취해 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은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들에게 복을 주셨고 이들을 이끄셔서 거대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이루게 하셨죠. 이삭이 태어나기까지 아브라함의 긴 기다림은 단순히 대를 잇는 것을 넘어서 믿음을 연단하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이삭의 의지와 관계없이 야곱이 계보를 이은 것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선택하신 또 결과였죠. 흠 많은 야곱의 험난한 인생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런 손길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후의 계보는 야곱의 12아들 중에 유다를 통해 또 이어지죠. 야곱의 첫째 아들은 르우벤이고 장자의 권리는 요셉에게 있는데 하나님은 유다라는 또 사람을 선택하셔서 그 후손을 통해서 다윗 왕조를 세우셨고 메시아의 계보를 이어가게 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족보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과 전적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는 그 증명해주는 그 내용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면 당연히 순전하고 거룩한 사람들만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죠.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수치스러운 사건이나 유대인들이 받아들이기 힘든 인물과 사건들도 이 족보 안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유다가 며느리 다말을 통해 아들을 낳은 일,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취해서 간음한 사건, 이방 여인 기생 라합, 모압 여인 룻이 이 계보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특히 모압 족속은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올 수 없는 저주받은 민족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인간의 행위나 혈통과 상관이 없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복음은 인간의 어떤 조건이나 행위에 좌지우지되지 않는 그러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계보에는 다윗 왕조의 몰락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그 역사도 암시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의 후손에게 왕위가 영원히 이어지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없어진 것이 아니죠. 깨져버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계속해서 이어가셨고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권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히 지속되게 하심으로 그 약속을 놀랍게 성취한 그 증거가 되는 말씀이 오늘 이 족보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약함에도 불구하고 결코 철회되지 않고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약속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약속의 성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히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한 말씀의 포인트도 우리 어른들이 나눈 내용과 동일합니다. 먼저 아이들을 위해서는 우리가 족보에 있는 이름을 모두 다 알 수 없지만 소위 말해 유명한 사람들의 이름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이런 인물들을 아이들이 한번 전체적인 내용을 숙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족보 가운데 아는 이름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수천 년을 이어서 이 이름이 쭉쭉쭉쭉 하나의 족보로 이루어져 내려왔는데 그 가운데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수천 년을 이어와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족보를 보고서 느낄 수 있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약속. 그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 신뢰해야 되고 왜 믿고 따라야 되는지에 대한 그 말씀인 것이죠. 사람은 한 달, 두 달, 1년, 2년도 신뢰하기 힘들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은 영원히 신뢰할 만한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도 꼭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족보로 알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인류 구원의 위대한 사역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그 모든 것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그 성취와 과정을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하루하루의 일들에 관해서 또한 그 일들에 인해서 일희일비하는 인생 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본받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인생 되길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5월 한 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력하게 붙들림 받은 한 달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기대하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